예, 안녕하세요. 어, 빠숑루팡 어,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오늘은 몽클레어고 몽클레어 패딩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원래 하기로 했는데 아, 겨울이 너무 지났는데 아, 지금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사실 초겨울에는 오히려 패딩 종류들이 온라인 스토어에 진짜 많이 없었어요. 겨울이 한창 지나니까 그 몽클레어 패딩 종류들도 많이 업데이트 됐거든요. 빠진 것들이. 아, 이, 특히 몽클레어 패딩 뭐 알아서 사면 되지 뭐 방송을 하냐. 우리가 명품은요, 어, 아무거나 사면 안 되는 게 진짜 명품이에요. 우리가 보면 가방에도 보면 브랜드별로 사야 될 가방이 있거든요. 뭐 샤넬의 예를 들자면 뭐 샤넬, 뭐 제일 클래식, 뭐 보이백, 뭐 그 다음에 가브리엘 호보, 요 정도, 요 정도를 먼저 사야죠. 다른 게 없다면. 근데 이제 막 그냥 오픈런도 안 하고 그냥 매장 가서 줄 서서 매장 들어갔는데 사람들 다 사고 빠진 거 그냥 뭐 이렇게 이런 거 샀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아주 그래요. 다 천만 원씩 대부분 하는데, 아이, 그 돈 주고 그 가방을 샀어 그런다니까요. 근데 몽클레르가 진짜 그래요. 아, 몽클레르라고 부르는 것은 몽클레어가 자기들이 몽클레르라고 합니다. 예, 이게 프랑스어로는 몽클레르인가 봐요. 자, 그래서 이 몽클레르도 어, 뭐 인기가 좋은 제품이 있고 인기가 없는 제품도 있어요. 그리고 인기가 없는 제품은 그 다음에 해에 안 나와. 예를 들자면 몽클레르 끌로에 같은 모델은 지금 몇 년째 나와요. 거의, 거의 한 십 년 나오는 것 같아요. 느낌은. 십 년째 계속 나오는 그런 모델이란 말이에요. 인기 모델, 시그니처 라인. 그러니까 이런 모델들을 사주면 좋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어, 그냥, 그냥 우리가 너무 사람들이 모르거나 금방 없어지는 물건을 사면 몽클레르 이렇게 입고 다니는데도 사람들이 저거 마크는 있으니까 이거 짭 아니야? 그런다니까요. 예, 그래서, 아, 우리가 그런 부분을 조금 신경 쓰면서, 예, 이제 몽클레르를 좀 제일 먼저 사야 될, 예, 모델들부터, 어, 좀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오늘 뭐 일단 저희는 여성 거 위주로, 예, 오히려 저는 이제 <laughs> 남자지만 남자 모델을 잘 몰라. 여자 거만 알고. 예, 그래서 일단 여성의, 예, 아우터 중에서, 어, 여기 전체 다운 자켓을 보게 하겠습니다. 어, 그냥 어떤 주제별로 주제를 정해볼 거예요. 자, 먼저 일 번. 나는 몽클레르를 산다. 예, 처음 산다. 근데 진짜 시그니처 모델을 살고 싶다. 진짜, 어, 이거 하나밖에 안 살 거기 때문에 일단은. 그때는요, 여러분, 이 끌로에 롱 자켓을 삽니다. 진짜 최고죠, 이 끌로에 롱 자켓은. 자, 그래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어, 가격은, 어, 삼백삼십구만 원 하네요. 예, <laughs> 아쉬운 건, 아, 저번에 분명히, 어, 모델이 좀 남아 있었는데 지금 사 번하고 영 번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어, 지금 뭐 거의 한 사사, 예, 사사 입으시는 분들하고, 어, 한 칠십칠 넘어서 팔십팔 정도 입으시는 분들 거, 예, 네이비도 그런가? 아, 네이비는 육십육이 있다. 자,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이 몽클레르 모든 패딩 중에서 제일 클래식한 모델이에요. 그래서 그냥 몽클레르 패딩 그 자체라고 봅니다. 아, 원래는 한 사, 오 년 전까지는 이게, 어, 끌로에가 아니고 제네브리에트라고 나왔어요. 예, 그래서 지금 모델하고 거의 똑같지만, 예, 거의 똑같지만 여기 지금 앞에 단짝 부분에 이렇게, 어, 도트로 되어 있지 않고 그때는 이렇게 그 뭐죠? 라인, 예, 라인 버튼 이렇게, 예, 버튼, 이 버튼으로 되어 있었어요. 이게 이 단추로, 큰 단추로. 예. 어, 그래서, 어, 그때는 그리고, 어, 이 퍼 소재가, 퍼 소재가 지금은 폭스잖아요. 아, 물론 끌로에도 얼마 전까지는 또 이게 너구리였어요. 근데 제네브리에트는 제일 처음부터 너구리로 나왔어요. 너구리. 예. 아, 그래서 지금도 제네브리에트라고 검색을 해도 이 끌로에 모델이 나오거든요. 얘가 같은, 어, 이 유전자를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끌로에라는 이 진짜 이 모델은, 이 제네브리에트라는 제일 처음 이제 모델은 그냥 이 여성형 어떤 패딩의 시, 시조새, 시조새, 레전드예요. 예. 아, 그리고 지금 몽클레르 패딩이 있게 해준, 예, 그런 패딩이라 볼 수 있습니다. 아, 여기, 어, 벨트는, 어, 밴딩으로 되어 있습니다. 밴딩. 밴딩으로 되어 있고, 이건 버클로 되어 있고요. 찰칵 들어가는 버클이에요. 예. 아, 그래서 국내의 모든 아웃도어나 전 세계적인 아웃도어 어떤 패딩 회사들이 이, 어, 끌로에 패딩은 다 카피해서 만들었어요. 예. 우리나라에도, 어, 내 어디, 어, 그런 브랜드라든지, 예, 많은 그 아웃도어 브랜드에서 한 뭐 삼, 사 년 전에 이 패딩 엄청 페-, 그 카피해서 팔았습니다. 카피해서 파, 팔았을 뿐만 아니고 여기 마크만 없지, 몽클레어 마크만 없지, 그냥 이거 똑같이 만들어가지고 티비 광고까지 하더라고요. 연예인도 입고 나오고. 예. 아, 그리고 칼라는 이렇게 보면 나이트 블루, 뭐 네이비란 말이죠. 예, 거의 뭐 블랙에 가까운 네이비. 그리고 이렇게 블랙, 예, 두 가지 색상입니다. 같은 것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어, 티가 납니다. 자, 그래서, 어, 제일 먼저, 어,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은 바로 이 몽클, 예, 끌로에입니다. 끌로에. 예. 자, 그런데, 예, 나는, 나는 시그니처 라인이 너무 좋다. 어, 클래식한 모델이 좋은데 짧고, 어, 라이트한 모델을 사고 싶다는 분들에게는, 예, 아르무아즈를 추천합니다. 아르무아즈. 자, 아르무아즈. 예, 이게 아르, 우리는 모이제라고 읽겠지만 이게 뭐 어떤 불어식 발음이라서 아르, 아르무아즈. 예, 삼백십이만 원이네요. 지금 육십육 사이즈 말고는 다 있습니다. 예, 보통 우리가 이 번이 육십육 사이즈 정도 되니까. 자, 그래서 보시면, 어, 이제 이렇게 좀 광택기가 많고요. 어, 그 다음에 몽클 패딩 치고는 조금 얇습니다. 예, 조금, 예, 얇은 편이고, 아, 좀 가벼우면서 그래도 이제 골반뼈까지, 거의 골반뼈까지 내려온다 보면 됩니다. 이 모델은 조금 여유롭게 입은 편이긴 한 것 같아요. 예, 뭐 워낙 날씬할 거니까.
그래서, 어, 짧은 패딩이지만 여성적이고, 예, 그 다음에, 어, 라이트한, 어, 좀 가볍고, 근데 또 패딩을 막상 접해보면 짱짱해요. 요런 라인 이렇게 끝에 이게 테이핑, 라인 테이핑 이 느낌이 있어가지고 되게 짱짱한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후드 자체가 탈부착이 됩니다. 예, 후드 자체가 탈부착이 돼서 후드를 딱 제거하면 또 굉장히 좀 심플한 느낌으로, 어, 입을 수가 있는 패딩입니다. 후드까지 다 탈부착이 돼서 더 심플하게 입을 수 있다. 예, 굉장히, 어, 날씬한 느낌으로 패딩이지만, 아, 하지만 이제 뭐 짧기도 하고, 어, 좀 한파에 입기에는 좀 추워 보이는, 예, 그런 패딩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나는 신상이 좋다. 아, 나는 신상을 좋아한다. 그리고, 어, 나는 유행하는, 어, 패딩이 좋다. 그리고 조금 짧은 게 입고 싶다. 예, 그런 분들에게는, 예, 여기, 예, 보에드 쇼트 다운 재킷을 추천합니다. 예, 보에드. 이번, 이건 이제 보에드는 이번 시즌 패딩이에요. 이번 시즌에. 예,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예, 그래서 이 겨울, 이번 겨울 메인, 어, 모델이고, 아, 아마 이제 차후 시그니처 모델이 되지 않을까. 금방, 아, 아르무아즈나, 예, 금방 그 끌로에처럼 차후의 시그니처, 어, 패딩 예감이에요. 보면 지금 없어요, 하나도. 예. 베이지도 하나도 없고, 예, 블랙도 하나도 없어요. 예, 그래서 이거는 좀 짧은데도 불구하고 아까 그 먼저 봤던 아르무아즈보다 훨씬 두께감이 있습니다. 아, 두께감이 있고, 아, 강추위에도 충분히, 예, 보온력이 있는 모델이다. 여기 퍼 같은 경우는, 예, 다 폭스고요. 그러니까 예전에 뭐 우리 아까 금방 말했던 뭐 끌로에나 아르무아즈 이런 패딩들이 원래, 원래 다 이 라쿤으로 나왔어요. 너구리로. 예, 그런데 지금 다 폭스로 바뀌는 추세입니다. 예, 그리고 이 벨트를, 예, 제거하고 입어도 여기 보시면, 어, 이렇게, 예, 라인이 잡혀 있거든요. 패딩에. 그래서 벨트를 제거하고 입어도, 어, 꽤 여성적으로 입을 수 있고 모던한 느낌, 어, 여성스러운 느낌이 같이 들어있다. 어, 지금 보시면 원래 이제 몽클 패딩들은, 어, 블랙 이렇게 모델들이 인기가 좋잖아요. 근데 이 모델은 지금 이 카멜이 약간 짙은 카멜인데, 이 카멜 약간 뭐 골드빛 느낌도 있고 짙은 카멜인데, 근데 이 지금 이 카멜의 인기가 좋아요. 그래서 이 모델이 워낙 인기가 좋기 때문에 사실 뭐 지금 전 색상 전 사이즈 품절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좀 입고 되는 걸 잘 노려가지고, 아, 요거부터 사면 좋지 않을까. 예, 진짜 뭐 나는 끌로에가 있다 이런 분들은 이 패딩 진짜 추천합니다. 왜냐면 또, 또 끌로에가 이제 길기 때문에 짧은 거 한 가지 사고 싶다는 분들은 이제 아르무아즈보다 앞으로 더 많이 보게 될 패딩이 이 보에드 아닐까, 예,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아, 나는 신상이 좋다. 아, 나는 신상이 좋은데 이번에 좀 히트하는 것 중에서, 어, 긴게 입고 싶다. 좀 나는, 어, 길이감이, 나는 추위를 많이 타니까. 예, 그런 분들한테는, 예, 이 바로 예, 보에딕을 추천합니다. 예, 사실은 아까 보에드의 그냥 길이가 진짜 긴 느낌의, 어, 같은 어떤 유전자를 갖고 있는 패딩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 뭐 고급 소재와 섬세한 디테일 기법이 만나 태어난 보에딕 하면서 겨울철 따뜻한 피난처를, 어, 제공해줄 시대를 초월한 우아한 스타일입니다. 예, 진짜 맞아요. 예. 그래서, 어, 보에드의, 어, 롱 버전이고, 어, 얼핏 봤을 때 멀리서 보면 약간 끌로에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근데 이제 끌로에보다는 이런 포켓 같은 것들이 보면 훨씬 더 이렇게 모던하고요. 예. 더 스포티한 감각이 있죠. 예, 그래서, 어, 보에드와 같이 이제 시그니처 라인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끌로에에 비해서 이렇게 들어봤을 때 훨씬 무게감도 가볍게 느껴져요. 어, 색상은, 어, 카키도 있어요. 근데 아무튼 좀 아쉬운 것은 지금 현재 분명히 이게 제가 일월 초 봤을 때는 사이즈가 있던 것 같던데 지금은, 어, 카키, 블랙 다 품절입니다. 예, 완전 품절이고, 예, 다 품절이에요. 예. 보면 지금 카키도 약간 좀 그레이빛이 도는 카키라 안 질리게 더 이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오늘 이렇게 해서, 예, 우리가 당장, 아, 몽클 패딩을 산다면, 아, 이거부터 사겠다. 예, 우리가 그것을 한번 좀 얘기해 봤는데요. 좀 아쉬운 것은 지금 당장은 또 없는 물건이 있어서 좀 아쉽긴 하고요. 아, 하지만 물건이 입고될 것이고, 예. 물건이 입고될 것이고, 또 이제 올 겨울이 지나고라도 우리가 또 내년을 노릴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소개드린 물건들은 자, 이 정도, 예, 모델들이 없다면, 아, 이 정도 모델들을 딱 타겟 잡아서, 예, 항상 좀 지켜보시고요. 예, 그렇게 해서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예, 다음에 또 더 좋은 내용으로, 예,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